Hello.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How are you? I'm fine.
당연히 해야지.
귀염이네. 리신인 줄 알았으면은 궁사를 들긴 했을 텐데 이게 바뀌었잖아. 럼블이랑 리신이랑. 원래 럼블이 mid 서고 리신이 정글 가야 되는데 미치겠네. Oh my god! Oh my god! 내 표창. 아, 리신 짱 세다. 기가 막히네. 어, 다행이다. 음파 맞았으면 뒤졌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Mid는 이긴 것 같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거 근데 좀 그렇다. 그냥 빼놓고. Wow! Holy shit!
학살 중입니다.
아, 존나. 플래시 쓰냐? 아니냐? 플래시 없냐? 피하고 제시가 피하고 맞았네. 뒤졌다 너. 우리 정글형 왔다. 어! Help me, help me, help me, help me!
적을
Oh my God!
날뛰고 있습니다.
토. 와, 씨. 이거 이제 지겠다. 기력 없어서. 아, 기력 차이 너무 나는데? 나도 평타 치면은 기력 줘. 리신 평타 치면 기력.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반칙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지지.
전장의 지배자.
<laughs> 뺨싸대기 개세다.
누군가는 약자들을 척결해야
야, 유미 왜 제이스랑 일 대일 뜨고 있냐, 바보야?
끝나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What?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어...
잘 봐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약하고 하찮은 녀석.
아, 럼블.
기사.
제이스 잡으러 가야지.
데막시아 놈들은 정복이나 하지. 우린 우주를 일깨울 테니. 끝내주마. 제멋대로 뻗어나갈 때는 가지를 쳐낼 칼날이 필요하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Hello.
우리는 존재한다. 언제 어디서든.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Triple kill.
How are you? I'm fine.
당연히 해야지. 약해 빠졌군.
아, 피 너무 많이 달았네.
전장의 지배자.
한입 안 줘? I'm coming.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거기 제 그 갈리오도 있을 텐데. 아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Hi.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화신.
어디서 데막시아 제국 신디케이트. 눈뜬 장님.
가고 있는데 좀 버틸 수 있나 우리? 저기 들어간다고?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신 double kill, triple kill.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바루스 왜 안 죽어? 이 판 밤끝 필요한데? 큰일 났네. 밤끝 늦게 나오겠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양아 조심해.
약자들이나 균형의 허상을 꿈꿀 뿐 가치 있는 자는 진정한 조화를 이룬다.
아마 럼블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제압되었습니다.
감히 가지 못할 길, 우리가 간다.
어, 블루까지 있어. 와, 끝났다 이거. 왜 럼블 있는 거 아니냐?
저편 우린 더욱 강해질 뿐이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즈 지키러 가야겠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끝났죠? 노플 노플. 아, 와우.
마무리.
아, 이십 킬 하고 싶었는데. 야무졌다. 오랜만에 제드 유미 맛도 본 것 같고 너무 잘 풀려서, 예, 재밌는, 그리고 적조합에 제가 날뛸 수 있는 조합이었어가지고 재밌었네요. 예. 시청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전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네. 아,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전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